2020년 코로나19 사태로 빚어진 글로벌 경제위기, 그 위기를 경제 회복의 기회로 만들어줄 경제학 용어를 풀어봅니다. 위기를 이기는 경제학. 지난 7월 30일 한국은행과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3월에 체결했던 통화스왑 계약을 6개월 더 연장했습니다. 이미 지난 3월에 행했던 통화스와프인데요. 도대체 이게 뭐기에 6개월 연장했다는 것이 이게 뉴스가 되고 더 크게 보도가 되는 걸까요? 스왑이라는 말이 이제 바꾼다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의 원화는 한국은행이 발행을 하고 미국의 달러는 미국의 중앙은행이 연방준비제도가 발행을 하는데, 서로의 그 상대국의 통화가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그때그때 뭐 약정을 맺어가지고 바꾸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미리 이렇게 약정을 해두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어디 여행을 가는데 수학여행을 가든 뭐 배낭여행을 가든 가는데 꼭 필요하면 써라고 이제 엄마가 50만 원이든 체크카드를 줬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냥 쓰는 건 아니고, 그렇지만 정말 비상시에는 나중에 갚을지언정 이거를 통해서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다. 전 세계에서 이제 수출하고 무역을 할 때는 이제 달러를 가지고 결제를 많이 하는데, 실제 60% 이상이 이제 미국 달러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게 원유 같은 것인데, 중동에서 이제 사오는 거지만 사우디 돈을 내진 않거든요. 이제 달러가 필요한 건데, 그러다 보면 이것이 갑자기 좀 이렇게 현금 흐름이 맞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위기 상황이 되면 달러 조달이 쉽지 않기 때문에. 외환위기라고 IMF 97년의 이야기인데, 우리가 이제 전 세계 무역을 할 때 다 달러가 필요한데 필요한 만큼 가지고 있지 못해서 문제가 됐던 것이 이제 외환위기의 기억이고, 특히 우리나라 같이 달러 같은 기축통화가 아니라 그 나라의 돈을 쓰고 있는 나라들은 전 세계의 경제가 위기에 빠지고 서로를 신뢰하지 못해서 돈을 빌리지 못한 상황이 왔을 때 그 나라의 통화 가치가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1,600원, 2,000원 가까이 갔던 것도 이제 한국 경제에 대한 이제 신뢰가 무너지니까 한국 원화의 가치가 떨어진 게 환율 상승으로 나타난 것인데, 다음 위기 때는 이제 어떻게든 이제 달러 조달에 대해서 안정성을 좀 확보해야 된다.
글로벌 금융위기 때 2008년 때 그때 한번 달러 스왑 계약을 했었는데, 그때 미국과 한국이 통화스왑 계약을 통해서 미국의 달러를 빠르게 조달할 수 있게 해서 우리나라의 신뢰를 좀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줬던 기억이 있고요. 전 세계가 현금 조달의 위기를 겪은 게 코로나 위기인데, 이때 다시 한번 과거처럼 통화스왑 계약을 통해서 서로 간의 달러 조달에 대한 위험을 좀 덜어보자. 그렇게 되면 이제 한국 경제에 대한 그 신뢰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한국은 달러 조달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올라가게 되니까 이제 환율이 안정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다. 지금도 사실 코로나가 종식된 건 아니니까 미국과 한국이 지난 3월에 맺었던 계약을 6개월 연장하기로 한 거죠. 지금 설명을 뭐 한국과 미국 중심으로 얘기를 했는데, 미국 입장에서도 여러 나라랑 하고 있고 우리 입장에서도 미국하고는 상시는 아니지만 특히 캐나다 같은 경우는 미국과 이제 상시로 돼 있는, 무제한으로 돼 있는 나라인데 우리하고 지금 좀 무제한으로 또 돼 있는 나라기도 하고, 서로가 서로를 이제 신용을 좀 보강해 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힘들면 뭐 급한 대로 얘가 좀 빌려주고 하는 이제 글로벌 공조가 이뤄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좋은 게, 이게 한 나라의 위기가 요즘 다 엮여져 있어가지고 다 이제 돌아서 자기들한테도 오기 때문에 서로 이제 안전성 확보 차원에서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한국과 미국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한국이 달러 조달에 대한 부담이 줄어드니까 한국의 원화의 통화 가치가 안정적으로 지켜지는 효과가 가장 크다. 통화 스왑은 해서 꼭 달러를 조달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체결 그 자체가 신뢰를 준다라는 느낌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나라가 평상시에는 별 상관이 없는데 뭐 코로나라든가 이런 이제 글로벌한 경제 충격이 왔을 때 지금 외환 보유고가 지금 한국은 지금 되게 많은 편인데, 만약 예를 들어서 장기간 위기를 겪어서 이게 외환 보유고가 빠르게 줄어든다던가 달러 조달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면 한국에 대한 믿음이 떨어지니 환율이 많이 올라가게 돼 있고, 그러면 개인들 입장에서는 수입물가, 뭐 하다못해 뭐 기름값이라던가 그 식료품이라던가 모든 물가가 올라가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 그 불안 때문에 기업들이 투자나 이런 것들을 꺼리게 되면 취업도 좀 힘들어지는 상황, 이게 전체적으로 다 나빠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식시장에 통화스왑이 끼치는 영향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막대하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통화스왑이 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위기가 계속되고 외환보유고가 소진되기 시작하면 한국 경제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니까 환율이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한국에 투자한 외국인 입장에서는 주식을 더 팔게 되는 거죠. 통화 스왑을 하게 되면 적어도 이 위험만큼은 제거가 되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의 효과냐라고 하면 이번 코로나 때도 지금 코스피, 코스닥 최저점이 3월 19일이었어요. 그날이 통화 스왑을 한 날입니다. 그때 1457이었던 코스피가 지금 녹화하는 오늘 2400을 넘어가 있거든요. 물론 이게 통화 스왑 때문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하락하는 것을 방어해 주는 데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해준다는 거는 2008년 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번에도 한 번 더 확인되는 걸 보면 적어도 이제 금융시장에서 통화스왑으로 인한 환율 안정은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일단 통화스왑을 한 게 실생활에 어떤 영향을 끼치냐면 실생활에 영향이 없어 보이게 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실생활이 망가지기 때문에. IMF 때 생각하시면 돼요. 하루아침에 경제 위기를 맞을 수도 있는 거죠. 그때는 우리가 잘못했기보다는 외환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글로벌한 상황이 겹치다 보니까 그런 상황에서 끌려갈 수밖에 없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의 울타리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